코딩교육 아두이노 따라잡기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아두이노에 대해서 그리고 코딩 교육에 대해서 우리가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. 한국 사회 속에서 특히 이제 곧 코딩 교육이라는 것이 일반 공교육 속에 포함될 것이라는 이런 예상 속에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준비하고 있고, 이 코딩 교육이 무엇인지를 더 알기 위해서 많은 곳에서 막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는 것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아직 코딩 교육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그 방향을 잘 잡고 있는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코딩 교육이 무엇인지, 그리고 이 코딩 교육을 함에 있어서 아두이노가 왜 필요한지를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하고 그렇게 넘어가려고 합니다. 코딩 교육 아두이노 따라잡기라는 이름으로 책을 한 권 썼습니다. 아직 시중에 출판되지는 않았고요. 조만간 책이 시중에 출판될 걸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이 아두이노라는 것이 무엇인지 이걸 간단하게 먼저 설명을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. 아두이노란 마시모 벤지라는 이탈리아의 한 예술대학교에 있는 교수가 만들어낸 8비트짜리 microcontroller unit을 사용한 보드입니다. 맨 왼쪽 동그라미 안에 아두이노 우노라는 게 보이시죠? 저게 AVR 8비트짜리, 보통 요즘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컴퓨터들이 뭐 32비트, 64비트 이렇게 되는 걸 생각을 해보면 8비트짜리 컴퓨터는 굉장히 옛날에 사용을 했었던 것이고요. 그리고 그 성능이 굉장히 많이 부족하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이렇게 부족한 성능을 가지고 있지만 이 아두이노 우노는 굉장히 많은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소형 컴퓨터이기도 합니다. 이를테면은 우리가 전기밥통에 그 쌀을 집어넣고 물을 집어넣고 밥을 한다고 했을 때 생각을 해보세요. 이 전기밥통에 스위치를 누르고 그리고 앞으로 30분 후에 스위치가 저절로 꺼지게 그렇게 만들어야 된다 그러면 여기에다가 컴퓨터를 하나씩 붙여둔다 그러면 얼마나 그 자원이 낭비가 되겠습니까? 얼마나 또 이 밥통 값이 비싸지겠습니까? 그래서 그곳에는 컴퓨터 같이 아주 성능이 뛰어난 어떤 제품이 필요한 게 아니라 8비트짜리 아주 작고 전력도 적게 들고 가격도 싼 그런 microcontroller unit이라는 게 사용이 되면 됩니다. 그래서 이 마시모 벤지는 예술대학 쪽에서 인터랙션 아트 쪽을 전공을 하고 그렇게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당시 사용하고 있던 여러 microcontroller 보드들이 너무 비싸고 사용하는 방법들이 어렵다는 데에서 이 아두이노 우노를 만들 계획을, 그 결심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 우노라는 것을 만들면서 최대한 일반인들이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었고요. 그리고 내부에 있는 모든 회로와 프로그램들을 공개했습니다. 그래서 누구든지 이 제품과 똑같은 제품을 만들어서 팔 수도 있고 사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면서 세상에는 많은 메이커라고 불리는 그 사람들이 이 아두이노 우노를 사용하면서 여기에서 만들어진 여러 가지 라이브러리들, 그리고 여기에 붙여서 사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, 보통 이전에는 그 daughter board라고 했는데요. 이 위쪽에 보면은 뭐가 있습니까? 이렇게 핀들이 쭉 나와 있습니다. 이 핀들에 뭔가를 꽂아 가지고 사용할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져 있는데, 이곳에 올려서 사용할 수 있는 다양한 종류의 쉴드들을 만들어서 공개를 하기 시작을 합니다. 그래서 이 아두이노 우노는 처음 만들어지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게 되고 굉장히 많은 기술적인 자료들이 축적을 하게 됩니다. 그러면서 쉬웠습니다. 오픈소스, 오픈 하드웨어 운동을 거의 처음으로 시작을 하게 된 것이 이 마시모 벤지와 아두이노 우노의 영향이 아주 컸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프로그램 교육과 코딩 교육, 이 두 가지의 차이점에 대해서 우리가 잠깐 생각을 해보고 이 속에서 아두이노가 가지고 있는 위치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려고 하는데요. 보통 한국 사회 속에서 프로그램 교육이라고 말하면 프로그래머를 만드는 교육, 다시 말해서 컴퓨터를 가지고 프로그램을 짤 수 있는 사람을 만드는 그런 직업 교육을 많이 사람들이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학교에서 이 코딩 교육을 한다고 했을 때 굳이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에서부터 우리 아이들을 프로그래머로 만들기 위한 그런 교육을 할 필요가 있냐라고 그렇게 저에게 반문하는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. 그런데 이 프로그램 교육하고 코딩 교육은 조금 다르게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됩니다. 이를테면 이렇게 생각을 해보십시오. 우리가 일상생활하면서 꼭 필요한 몇 가지 어떤 교육들이 있습니다. 산수가 혹은 수학이 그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죠. 만약에 우리가 사칙연산을 못한다면, 혹은 우리가 은행에 돈을 맡기고 혹은 은행에서 돈을 빌리고 누군가에게 물건을 팔고 그리고 그 판 것에 대한 세금을 국세청에 내고 이런 모든 과정 속에서 우리가 수학에 굉장히 취약하다 그러면 우리는 얼마를 팔았는지 그리고 우리가 판 것에 대해서 얼마나 이익이 나에게 돌아올지 이런 것들을 계산하지 못하게 될 겁니다. 그러면 굉장히 힘든 생활을 할 수가 있겠죠. 혹은 생활 자체가 불가능할 수도 있을 겁니다.
읽기와 쓰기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. 아주 옛날에는 일반인들에게, 서민들에게, 평민들에게 읽기와 쓰기를 가르치는 것을 사치라고 여겼던 때도 있었고요. 심지어 더 옛날로 올라가면은 일반인들, 특히 노예들에게 읽기와 쓰기를 가르치는 것 자체가 아니라 노예가 읽고 쓸 줄 안다 그러면 이건 거의 그 반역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런 수준이라고 해서 거의 죽임을 당하는 그런 때도 있었습니다. 자, 하지만 지금 우리는 읽고 쓰고 말하는 것을 할 줄 압니다. 교육을 받은 거죠. 왜죠? 이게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우리가 어딘가에 가서 무엇을 읽으면서 그 속에 있는 내용이 무엇인지를 알 수 있어야 되는 것이고, 알 수 있어야 하는 것이고요. 더 나아가서 우리가 말하고자 하는 내용을 논리적으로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고, 그것을 글로 표현할 수 있어야 됩니다. 이런 것들을 지금의 교육 속에서 지금 제공하고 있는 것이죠. 그런데 조금만 더 시간을 미래로 가보게 된다면 그때는 어떻게 될까요? 단순히 사람과 사람 사이에 이루어지는 그 대화뿐만이 아니라 이제는 컴퓨터 혹은 우리가 주변에서 사용하고 있는 모든 사물들 속에 있는 그 마이크로 컴퓨터들과 우리가 대화해야 될 어떤 시기가 온다는 겁니다. 그렇다면 그때는 단순히 글을 읽고 쓰고 말하고 산수적인 그런 수학적인 그런 계산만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다 조금 더 덧붙여서 코딩이라는 것, 이런 기술을 가지고 있는 것과 같지 않는 그 사람들 사이에서는 굉장히 커다란 차이가 일어날 것이라는 거죠. 엄밀하게 코딩 교육은 프로그래머가 되기 위한 교육은 아닙니다. 프로그래머가 되기 위해서는 시중에 있는 여러 가지 언어들을 익혀야 될 것이고요. 그 언어들의 깊숙한 부분까지 들어가서 이걸 어떻게 하면은 가장 빨리 계산을 할 수 있을지, 가장 효율적으로 프로그램을 짤 수 있을지, 이런 것들을 우리가 공부를 해야 됩니다. 하지만 코딩 교육은 그것과는 조금 다릅니다. 코딩 교육은 엄밀하게는 내가 원하는 바를 컴퓨터에게 시킬 수 있는 그런 컴퓨터를 내가 원하는 바대로 일을 시킬 수 있는 그런 지시를 할 수 있는 그런 교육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프로그래머가 되기 위한 교육이 아니라 컴퓨터를 내 마음대로 부릴 수 있는 그런 교육이 코딩 교육입니다. 이런 교육 속에서 아두이노는 굉장히 좋은 도구 중에 하나입니다. 아두이노는 우선 첫 번째로 쉽고요.
기존에 여러 이런 그 전문가들이, 이런 하드웨어 전문가들이 사용하던 그런 하드웨어와는 조금 다르게 비록 성능은 조금 떨어지는 부분들이 있긴 하지만 굉장히 쉽고 누구나 쉽게 다가갈 수 있습니다. 배우는데도 시간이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 아두이노를 조금만 배워둔다 그러면 그 다음에 다른 종류의 PC 쪽에 있는 프로그램이나 혹은 핸드폰에 있는 그런 프로그램들을 통해서 우리는 실생활 속에 있는 모든 데이터들을 가지고 오거나 실생활 속에 우리가 어떤 명령들을 줄 수가 있는 것이죠. 그러기 위해서 이 아두이노는 굉장히 우리에게 꼭 필요한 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. 이 코딩 교육 속에서 꼭 필요한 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것이죠. 이 부분들은 우리가 계속해서 앞으로 공부를 해나가면서 얼마나 아두이노가 쉬운지, 하지만 이 아두이노가 쉽다는 것하고 또 별개로 제대로 알기 위해서는 우리가 또 깊이 있게 공부를 해야 됩니다. 어쩌면 학생들에게 있어서의 코딩 교육은 이 아두이노를 사용하는 방법을 익히는 것으로 끝날 수 있지만, 이 코딩 교육을 가르치는 교육자에게 있어서의 코딩 교육은 이 아두이노를 학생들보다는 더 깊이 알아야 되고, 왜 그렇게 일을 하는지, 왜 그렇게 지시해야 하는지, 왜 그렇게 프로그램 해야 하는지, 왜 이런 식으로 코딩을 해야 되는지 그 이유들을 알아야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어려운 부분들은 있습니다. 이런 부분들을 코딩 교육을 담당하시는 여러 선생님들이 더 잘 알아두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학생들은 아주 깊이 있게 알지는 못하더라도 이렇게 하면 아두이노가 이렇게 작동을 한다라는 그 정도만 알더라도 여러분들은 충분히 아두이노를 사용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바를 이뤄낼 수 있을 겁니다. 코딩 교육은 프로그래머로서의 교육을 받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고 싶은 것 혹은 내가 원하는 것, 내가 정말 만들고 싶은 어떤 것을 만드는 데 있어서 이 코딩이라는 기술을 가지고 와서 이 아두이노라는 어찌 보면은 내가 사용할 수 있는 아주 훌륭한 도구를 사용하기 위한 그 방법을 익히는 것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아두이노의 모습과 이 아두이노를 어떻게 우리가 사용할지 기본 세팅하는 방법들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